최명희의 장편 소설은 혼불 한 편만이 아닙니다. 최명희가 혼불 제일 부와 이 부를 쓰는 과정에서 집필했다가 잡지의 폐간으로 마무리되지 않은 채 남아있는 미완의 장편 소설 제망매가도 있습니다. 제망매가의 무대는 전주시와 완주군입니다. 특히 전주천 일대, 한벽루부터 다가공원까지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전주 옛적 이름은 완산인디 그때는 시라고 안 하고 부성이라고 그랬지. 본디 이 전주 형상을 일러서 행주지형이라고 그랬거든. 화창하게 개인 날을 아른아른한 아지랭이 속에서 만경창파 푸른 물결로 배를 띄워 떠나가는 형국의 지세라는 말이다. 그 중에서 유독 여그 사람들이 애끼고 사랑하는 경치가 야답인디 그 중의 하나가 이 한별당 풍광 아니냐. 저 머리 쪽으로 흘러와 저 서쪽 다가산 기슭으로 굽이치는 이 남천 서천 냇물줄기를 은하수라고 허니라. 부남 부서를 적시는 이 은하수가 첫새복 맑은 안개로 그윽하게 잠긴 기운이 참말로 좋지. 그 풍광을 한멱청연 그런다.
천구백팔십삼 년 혼불이 동아일보사에서 간행되고 신동아의 제이 부가 연재되기 시작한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까지 작가는 오 년여의 공백이 있었습니다. 제망매가는 그 공백의 한 중앙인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월간지 전통문화에 총 팔 회 연재되었습니다. 총 분량은 육백사십여 장이며 한 여성 명창 안학년의 가련한 죽음에 대한 아름답고도 슬픈 이야기로 연재 당시 큰 호응을 얻었지만 연재가 중단되고 세월이 흐르면서 잊힌 작품이 됐습니다. 제망매가에는 전라도의 민담과 설화, 민요, 굿 등 다양한 민속적 요소가 구체적으로 묘사돼 있습니다. 인물에 대한 고증도 풍부합니다. 명필 창암 이삼만, 한벽루를 지은 월당 최담, 추사 김정희와 창암과의 만남 등이 그렇습니다. 실존 인물도 많습니다. 복년이의 소리 스승이며 늙고 병들고 아편 중독자인 성산옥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남부시장 천변 자갈밭에 포장치고 약을 팔던 보명수 약장사 창극단은 칠십 년대 중반까지 볼 수 있었던 광경이며 소설에 나오는 창극단 송우석 단장도 실제 인물입니다.
그날로 성산옥은 복년이의 선생님이 되었다. 너 사람의 목이 몇 가지 소리를 낼 수 있을 것 같으냐? 첫날 차이를 걷어버린 빈 무대 뒤 자갈밭에 앉아 성산옥은 복년이에게 물었다. 이미 날이 저물어 캄캄해지고 창극은 끝난 지 오래인 시각. 북적이던 사람들도 이리저리 모두 흩어져 어디론가 다들 돌아갔는데 검푸른 하늘에는 낮에 없던 별 몇 개가 돋아났다. 대답을 하지 못하는 복년이를 보고 성산옥은 마흔 가지가 넘는다 고 하였다. 생목, 속목, 겉목, 푸는 목, 감는 목, 찍는 목, 떼는 목, 마는 목, 미는 목, 방울목, 떡목, 노랑목, 마른목, 굳은 목, 끓는 목, 엮는 목, 다는 목, 깎는 목, 묵은 목, 된 목, 짜는 목, 찌른 목, 파는 목, 흩는 목, 넓은 목, 둥근 목, 짧은 목, 긴 목, 느린 목, 조으는 목, 너는 목, 줍는 목, 튀는 목, 곱슬인 목, 군목, 없는 목, 젖힌 목. 성산옥이 이르는 말에 속으로 놀라 문득 고개를 든 복년의 눈 속으로 잠깐 사이에 수없이 돋아난 별들의 무리가 쏟아져 들어왔다. 그때 문득 성산옥은 말했다. 소리란 허망한 것이니라. 그러더니 그네는 그만 입을 다물었다. 그 다음을 기다리는 복년의 귀에 차가운 밤 냇물 소리가 들렸다.
특히 판소리에 관한 지식은 가히 전문적 수준에 근접해 있습니다. 비가비 권삼득을 비롯해 김채만, 이날치, 송만갑, 김창완, 김정문 등 특히 고종 후기에서 일제강점기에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활동한 이른바 오명창 시대의 인물에 관해 풍부한 일화를 풀어놓고 복년이가 성산옥으로부터 본격적인 판소리를 배우는 대목에서는 사십 가지가 넘는다는 목구성에서 평조, 우조, 계면조 등 창조에 이르기까지 풍부한 비유를 들며 설명합니다. 연재하던 잡지 전통문화의 폐간으로 소설 제망매가는 단편소설 여덟 개의 분량으로 멈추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판소리와 춤, 무가와 무속 신앙, 천구백육십 년대 전주 풍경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문학과 민속, 음악과 춤, 지역학과 문화인류학적으로 큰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